평화가 우리를 감독하기를. 내가 놋쇠 대신 금을 가져오며 철 대신 은을 가져오며 나무 대신 놋쇠를 가져오며 돌 대신 철을 가져오겠다. 내가 평화를 너희 감독자로 세우며 의를 너희 지배자로 세우겠다. 이사야 60장 17절. 하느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리고 저녁부터 아침까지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도마복음 36장 1절. 노예제도의 존재에 대한 참된 설명은 피부색에 따른 것이 아니라 범죄라는 사실이다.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사실이었다. 혹은 또 다른 중요한 진실, 즉 인간은 무엇을 만들 수 있고 무엇을 없앨 수 있는가를 알아내는데도 오래 걸리지 않았다. 프레드릭 더글라스. 정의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하소서. 평화가 우리 민족의 역사를 감독하게 하소서. 오랜 세월 동안 외세에 굴복하고 사람을 차별하며 오랜 구습에 젖어 스스로 길을 개척하지 못했던 우리 민족을 깨우쳐 주소서. 남과 북의 민중이 평화를 구하며 일어나 통일을 이루게 하시고 새롭고 정의로운 역사를 개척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